어, 백십오 이상은 다 집자네, 저기. <laughs>
응, 다 집자야. 집자는 기본, 집자만 끼면은 뭐 백십오 딜이 나오니까.
잘 가요, 잘 가요.
너만.
잘 가요, 잘 가요.
지금 잘 가요. 떴어.
오, 끝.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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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오, 물약 빨았어, 물약 빨았어. 망땅 섰어.
막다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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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어, 써, 써, 써. 좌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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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측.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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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고. 자, 자, 왼쪽, 왼쪽. 오케이. 잠깐만. 나 밑에 설게. 나 밑에. 나 있는데.
일단, 잠모 붙이고 있어.
네, 내용 봤어.
정해 찾아올게. 아, 정해가 없노.
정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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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했어.
있어.
아, 불 붙였어.
오케이, 오케이. 음,
노랭이 볼록 창자.
어, 냉면 약간 삑사리 났어요? 다시, 다시, 센터.
네. 도관 떠라.
두 번 뜨라.
어이씨, 무덤 소자 애들 뒤로 빠져나와야겠는데?
뭐라고? 무서웠어, 왜?
붙어 있어서.
아, 따로 뛰라면 돼.
음, 뺐어.
음, 밖으로 나가야 돼, 이런 소사는.
잘, 잘 쳤다.
음,
아, 따라 들어왔네. 무섭다. 죽어라, 너. 일 점 했으니까 죽어라.
십오 퍼센트.
도관.
오케이.
오케이.
이동.
오케이, 물약 간다.
음.
가자.
어디 쓰는지 알지? 저 위에 올라가. 가운데로, 가- 가운데로 갈 거야.
아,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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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오, 무덤 소자 있는데 또?
정해, 정리 좀 해줄게.
시름을 뭐 이렇게 많아.
에, 시공이네.
십오?
어, 시공 있어요.
피바람의 판 시공인데, 꼬맹이 같은데? 예.
네, 조그만 애가 지금 같아.
음.
내가 타고 있고.
어, 시공이가 안 보여.
정해줬네.
음, 정말 좋아.
음, 삼천밖에 안, 아니다. 다 나왔네?
쉬었다 고 위에, 위쪽, 위쪽, 살짝 위쪽.
네.
음,
쭉 갈게요, 이제.
난 도관 뛰었다.
아픈 거 없고.
그냥 챔 하나 더 나와야 돼.
타자. 이렇게 진행이 받고.
음,
챔 하나 부족하대.
음, 감지, 음, 감지, 밥,
한술이야, 노랭이.
지금 내가 타.
바빠.
아, 지금 받고. 되지?
아, 근데 이거 한 칠십오 퍼센트 맵 같은데? 팔십 퍼센트?
그 정도는 안 될 것 같다.
네. 그것도 안 돼?
음, 노랭이, 챔 하나 노랭이 같은데?
아니, 왜냐면 잡몹 양이 그렇게 막 엄청 많은 것 같진 않아. 옛날에 구십오 퍼센트, 원래 이 맵이 구십오 퍼센트 맵 몹이 근데, 원래는. 우리 옛날에 했을 때.
음, 챔 한 마리 노랭이네.
노랭이 맞고.
멀리서 봐도 노랭이다.
아, 당연히 십오만 안 타고 있어, 다행이다.
피작은 잘 되고 있어, 지금.
음, 지금 다 죽어. 게이지 올릴 거야.
내가 탔고.
이제 잘 올라가고 있어.
아, 이거 신발, 신발 다 그 다음 맵에서 신발 뛰어야 되겠다.
밑에 잡몹 많네. 게이지는 많이 안 죽었지만, 따라와라.
오른쪽.
그 밑에 이불로 놔둔겨. 잘못 떨어지면 올리려고.
음,
네, 봤어요. 내가 탔고.
한술 있어, 여기.
음, 노랭이 환수.
왼쪽이야, 이제. 왼쪽.
따라왔어요. 그럼 진님이 서면 제가 따라가니까, 예. 저 말고 바로바로 서요.
네. 천천히 큰 방향 안에 말해줄게요, 그래도.
네.
아, 융이네?
융해.
예, 예, 조심.
음, 어, 맞았고, 괜찮고.
어, 저 오른쪽. 눈동자. 오른쪽 눈동자.
알았어요. 많이 먹겠는데.
융해.
융해. 융해 쫓아돼요.
아이,
음, 많이 먹겠다, 지지.
하, 사십칠 퍼센트.
노랭이 닦고.
하나 더.
많이 먹고.
시공이 잡았어, 시공이.
오케이.
오케이.
피바람의 판 시공이 잡았네.
에스칸디아 이거 피작해야 돼. 아, 피작 안 해도 되겠다.
네, 한 마리, 아, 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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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 융해.
다른, 다른 게 피작이 다 돼 있어, 지금 근데.
음, 뺐어.
일단 다음에 안 좋아.
아하.
신단도 안 떴어?
떴지?
두 마리, 두 마리 잡았네.
파일 닦고.
다음에 안 좋은데 신단 떴어.
뭔데?
뭘까요?
보호막.
보망 진행 안 했지. 속도?
음, 달려네.
보자.
뭐, 이거 삼십일 스택이야, 이제, 여기는.
음, 도관 갑니다.
음.
네, 융해, 융해 조심.
이건 팔십 퍼센트 먹겠는데?
네, 스칸달 쪽으로 가세요.
필요도,
융해 조심.
음, 유명 조심. 구슬 다 먹어도 돼.
에스칸데 위에 있어, 위에.
사모 된다고?
구슬 다 먹어, 어, 다 먹어도 돼. 심해 뛰었어. 집중. 아, 저 집중, 저 속도.
구슬 플레이 안 할 거죠?
어, 안 해.
음.
팔.
오케이. 지금 많이 나왔다. 찢어라, 찢어라.
접목 찢어라. 됐다.
아.
짧아라.
상고 속도 먹을게.
음. 어?
어?
어, 능력.
능력 됐다, 됐다.
능력.
아, 킵이다.
여기, 여기.
속도 킵이다. 목 좋다. 해보자.
여기 띄워, 여기 띄워.
음. 역시, 역시.
시간 많이 남았다.
자, 애들 데려옵니다.
음, 역시 속도는 먹는 게 아니야.
조심하시고.
가보자!
가보자.
뭐 다 끌고 가죠, 이제.
음.
네, 몹은 괜찮네, 몹은 괜찮네.
근데 이거 여기서도 많이는 못 먹어.
음, 다음에 가도 되고, 뭐. 포인트 하나는 더 있겠지?
응. 아니, 포인트 있네, 위에. 여기서 뒤에 거 다 끌고, 다음 포인트에서 뭐, 끌 것 같은데.
스택 사십사.
음,
가자, 시공 조심.
좀 다, 시공 닫고.
네, 봤어요.
아래쪽.
바로 봤어요. 네, 봤어요. 따라왔어요. 한번 따라왔어요.
아, 시공이 변수인데, 이거.
음,
한 번 더.
음, 잠깐만 타면 돼.
시공, 왼쪽. 여기.
네, 따라왔어요.
진호니까 시공 타죠.
음,
시공.
탔어. 구십 퍼센트.
시공.
시공 닫고. 아래쪽이에요, 아래쪽.
어, 따라왔어.
음, 뭐, 지금 멀리 안 타.
스택은 사십이 정도.
타고 왔고, 강부장 이쪽 상황은 어때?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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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집중.
아이씨. 오케이.
오케이.
세 개 다 떴어요. 무조건 깬다. 자, 다음 시공 타.
근데 쇼.
시공 타면 이동. 아, 근데 일단 평타 내면 치봐요.
오케이.
평타 내면. 평타 내면.
시간 탄다.
빠져,
닫고.
탔어.
빠져, 빠져, 빠져.
가.
올라가, 올라가.
왔어, 왔어, 시간
마지막 포인트 갑니다. 따로 잘 따라와.
뒤에, 뒤에 오세요.
아유, 몸, 몸에 가로막고 있어. 가.
음, 저기 한 포인트 한번, 아, 될라나?
자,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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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되겠다, 되겠다.
정해줘, 정해줘.
아, 온다, 온다.
음.
아씨, 끼있네.
하, 이제 신단 잘 떴고,
손으로 계속 붙일 거야, 손으로.
일단 손으로 붙여야지.
붙여, 붙일 거야. 계속 붙이고 있어. 아, 근데 자, JINO님 이거 하면서 신나 어떻게 먹을지 한번 생각해봐.
아, 그, 나, 진짜.
세 개 다 뒤에 먹으면 되지. 시간 따는 필요 없잖아.
정해줘야 돼, 이거.
구십육,
그냥 지금 나올 수 있어. 잠깐 나와봐봐. 위로 나와봐봐. 여기서 불 붙여. 불만 붙여.
어, 어, 어.
자리 잡아. 됐어. 자리 잡아. 여기서 다시. 어, 됐어.
삼 퍼센트, 사 분 사십오 초.
자, 삼십 초 때리고, 이 분 때리고, 집중 먹고, 바로 능력 먹고 때리고, 아, 삼십 초.
아니야, 삼십 초 때리지 마. 그냥 이 분 때려. 이 분 때리, 일단 가르쳐 줄게.
이렇게?
이거 내가 다 해봤어. 일단 나오면 상관, 보스 보고 생각하셔.
음, 신단 위치가 속도부터 먼저 먹고 와야 돼.
보스 보고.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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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똥발에.
잠깐. 형, 형벌이야.
됐어, 됐어, 됐어.
자, 자, 막아, 막아.
음, 조심, 조심, 멀리 가요, 멀리 가요.
벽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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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시기 다 끊어봐, 다 끊어봐, 다 끊어봐, 다 끊어, 다 끊어.
음, 아, 알, 알아서 끊어줄게. 가.
예, 멀리 가요, 멀리 가요.
능력 앞에, 능력 앞에 가. 아, 능력이, 아, 수- 아, 수- 아, 속도 앞에 가, 속도 앞에 가.
속도는, 속도 먼저 먹고 능력 먹어야지. 어,
기, 속도 앞에서 기안 타요.
어, 계란 탈 거야.
아, 아, 아,
어차피 여기서 안 끊기거든, 나? 나한테. 그래서 나 안 보여, 이제. 나한테 안 와.
음, 음,
자, 귀환 타놓을게.
음,
시간은 사 분 남았었어.
아.
어떻게 칠래, JINO? 나 이거,
더 쳐, 더 쳐, 더 쳐.
일 분 낯이라고 나서 쏘면 될 것 같은데?
가르쳐줄게. 일 분 아니야, 이 분 해야 돼, 이 분 해야 돼.
음, 이 분? 오케이.
그래, 이 분, 이 분 하고 때리고,
JINO 아니야. 그냥 뭐 시간 안 남길 거지. 삼 분 치고 일 분 삼십 초 때 또 치고, 그 다음에 집중 먹고 능력 먹고 다 쳐, 그냥. 집중 속도 능력 먹고 다 쳐. 내가 속, 능력 시간 맞춰 먹어줄 테니까.
뭐 삼 분에 때리라고?
삼 분, 삼 분 남았을 때 때리고, 아니야?
삼 분 아니야. 이 분 삼십 초에 때리면 돼, 이 분 삼십 초.
지금 삼 분 이십 초.
뭐 어떻게든,
어떻게, 어떻게든 잡아, 이거.
어떻게든 잡아. 알았대.
어떻게든 잡아. 이 분 삼십 초 때리면 돼.
음, 음, 그럽시다.
강부자 시킨 대로 해, 그냥.
음.
집중 부장님 뭐일 거죠?
에, 집중은 내가 먹을 거야.
오케이.
나 속도 먼저 했어. 속도 먹고 능력 먹을 땐 능력 먹으라 말해줘야 돼, 아예.
음,
네.
능력은 JINO님 해동 보고 말하면 되고, 그 지능 다,
자, 시간, 시간 불러주세요. 시간 한번 불러주세요.
음, 이 분 오십 초.
이 분 십칠 초.
이 분 오십 초.
지능 다 찍었죠? 물량 빨고.
네, 네.
오케이. 이 분 오십 초.
속도는 언제 먹어?
아직, 아직.
내가 다음 회동에 속도 지금 물리거든?
음. 망땅부터 쓰고 가야 돼.
응? 응?
선 망땅 쓰고 점프해야 된다고.
응.
음, 좀 썼고.
오케이, 반칸 빠졌고.
지금 이거 능력은 냉팀이 먹을 거예요?
음, 음,
왜냐면 얼, 얼굴 먹어야지 내가 아니, 나한테 안 오지. 혹시 모르잖아.
음.
음.
진님, 그, 아, 진님이란다. JINO님? 그, 그거 뭐예요? 아, 해도 된다. 그, 망땅 콜 몇 시에요, 지금?
망땅쿨 여섯 시, 한 사십 초쯤 남은 것 같은데?
여섯 시. 음.
이제는 그냥 속도 능력 다 빨리 다 쳐.
진, 진, 진님, 진님 들어와, 진님 들어와.
네.
속도 먹어, 속, 속도 드세요.
들어왔어. 먹었어. 그 다음에
능력 앞, 능력 앞으로.
능력 앞이야.
음, 계속 그래요.
나한테 안 타겠지?
자, 망땅쿨 열 시,
망땅 콜 들어왔어요.
열 시.
한 십 초쯤 남았어.
음, 콜 들어오면 바로 꽉 잡고 쏘세요.
음,
음,
파장 불러줘. 나 능력 먹을 테니까.
능력 먹을 거잖아.
아, 음, 이번 타임 능력 먹을
이번 타임에 능력 먹어야 돼.
음, 음.
거야. 쏠 때 먹을 거야. 능력 불러줘, 아예.
자, 복제물 썼고, 자, 독두시, 능력
먹었어.
이거 자꾸 얘가 끝이네.
끝!
잡았어.